할아버지가 해줄게. 야, 이리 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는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그 청주에 위치하는 상당산성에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같이 오늘은 산책도 하고 그리고 촬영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그 장소를 엄청 아름답고 그리고 조용하고 저기서 전통 문화를 느낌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촬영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처음 갔는지 아닌데 근데 저번에 가봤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도 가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같이 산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 요새가 완전 산에 위치했는데 그래서 그 산책할 때는 올라가는 길도 많고 내려가는 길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그냥 대략적으로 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친구랑 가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4km 동안 우리는 산책할 겁니다. 여기서 엄청 아름답고 조용하고 푸릇푸릇한 경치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가자. 그래서 여기서 잘 보이면 그냥 한국 가족들이 여기서 시우로도 가보고 그래서 그리고 여기는 그 첫 번째 그 요새 부분 그 부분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잘 보이면 상당산성도 있죠. 근데 이 요새가 원래는 삼국시대 때는 축조되었습니다. 원래는 백제시대 때, 그 다음에는 통일한 신라 때도 사용도 했습니다. 그리고 조선 때는 다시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그 특히 영조왕은, 그는 저는 실수를 하지 않으면 영조왕은 옛날 그 조선시대 때 이 요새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안에서 그 요새가 완전 넓어가지고 그 승군도 있고 그리고 행정 요중치로 기능했습니다. 네, 그래서 안에서 승군, 그래서 그분들은 불교 사람이었는데 근데 승군이었어요. 여기서 판고하려고. 왜냐하면 특히 임진왜란 그리고 그 삼국시대, 그냥 삼국시대 전쟁 때는 저기에서도 그 전투 있었기 때문에 이 요새 안에서 그 군인들이 많이 있는 그 있었던 하던데요. 네. 그리고 요즘도 습도도 많고 그리고 습도도 많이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워가지고 땀이 너무 나요. 네, 그래서 같이 갑시다. 여기서 첫 번째 문 있습니다. 동문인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 위에 이거를 찾았습니다. 지도, 옛날 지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잘 보이면 옛날 그림에서 우리는 여기 있는데 여기는 약 4km 동안 산책할 수 있는 겁니다. 완전 넓네요. 그리고 안에서 옛날에는 여기는 행정 건물도 있고요. 그래서 다른 건물 뭐인지 잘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건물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택도 있고요. 근데 이게 조선시대 때 그리고 삼국시대 때는 완전 더 큰 것 같았습니다. 뭐냐 하면 요즘은 저는 한 번 가봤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요새 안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문 위에 그 호랑이? 호랑이 뭐인지 잘 모르겠네요. 호랑이 아니면은 괴물 그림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위에 여기 다른 그림도 있습니다. 단청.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더웠는데 근데 여러분 산책할 만하네요. 와, 풍경 완전 아름답네요. 여기는 저기까지 산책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는 단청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완전 알록달록 단청이 있네요. 왜냐하면 여긴 충청북도 다른 건물의 단청보다 완전 더 알록달록이라서 너무 좋아합니다. 안에서도 갈 수 있고 그래서 여기서 가면은 다른 사람들을 <laughs> 감시할 수 있습니다. 예, 조선 군인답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 멋있죠? 그리고 저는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 산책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완전 힘들어서 운동 셈 칩시다. 근데 완전 예쁜데요. 그냥 조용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힘든데도 저를 위해 완전 평화롭네요. 진짜요. 근데 솔직히 저는 등산 많이 했는데 그래서 괜찮은데, 근데 솔직히 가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가끔입니다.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카메라를 위해 잘 볼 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완전 그냥 높은네요. 이렇게요. 그래서 화이팅입니다. 끝까지 하겠습니다. 힘든데 우리는 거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아마 예쁜 풍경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따가 저기에서 있었었는데, 근데 여기는 내려가면서 여기는 한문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는 비밀문인 것 같았는데, 여기는 서남 암문, 네, 서남 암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전략 있었더라면 바로 이쪽으로 승군들은 갔었습니다. 오, 예쁘죠. 여기 계속 더운데 여기 갑자기 한국 깃발 생겼습니다. 아이, 대한민국 만세! 근데 이런 분위기가 완벽하네요, 여러분. 저는 여기서 계속 머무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땀이 나는데, 근데 솔직히 여기에서 그냥 풍경이 너무 예쁜데도 근데 여기는 벌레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괜찮은데, 왜냐하면 풍경 그리고 그냥 전통 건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벌레 좀 상관없는데, 근데 <laughs> 사실은 그냥 물을 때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빨리 벌레 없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짜 아름답네요. 근데 여기는 그냥 시간 때문에, 그리고 이게는 완전 옛날 요새이기 때문에 요새가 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는 통문에 있었을 때는 건물 그리고 요새 잘 보일 수 있었는데, 근데 여기는 산책하면 산책할수록 요새가 좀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저는 다 스스로 하게 <laughs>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문도 볼 수 있습니다. 오, 좋죠. 여기는 내 생각에는 더 복원도 했는데 저는 더 가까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잘 보이면 사표적으로 보이면 여기는 옛날에 내 생각에는 주요 문인 것 같았습니다. 이쪽으로 나오고 아니면 나오고 나가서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 아니면 이쪽으로 요새 안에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laughs> 다시 이번에도 저는 한자들을 <laughs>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아쉽네요. 아, 저는 다음번에 요새에서 갈 때 한자를 더 깊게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새로운 직업 찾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조선 군인답게 여기서 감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아름다운 장소에서 끝까지 머무를 수 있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죠? 아, 좋죠. 그 단청도 볼 수 있는데 저는 보통 단청 이해하고 싶은데 근데 솔직히 모습도 잘 모르고 그냥 색깔의 의미도 잘 몰라가지고 아마 책 아니면은 영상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와, 갑자기 여러분 이 길을 봤습니다. 아, 좋네요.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 믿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와, 대박이다. 이도 숲도 있습니다. 와, 근데 요새가 얼마나 넓은지 숲도 완전 크네요. 이쪽으로도 가면은 같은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이쪽으로 가보고 그 다음에는 아마 바로 들어갈 것 같아서, 왜냐하면 요새가 완전 넓어서 우리는 다 일주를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사실은. <laughs> 오늘은 저녁에 저는 오늘 저녁에 운동 가려고 했는데 근데 사실은 이 산책 그냥 운동 같은 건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저녁에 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죽겠다. 여기서 잘 보이면 저는 지난번에 여기서 왔을 때 친구랑 여기서 산책하는 동안 여기 그 눈 많이 와가지고 우리 많이 미끄러워져서 <laughs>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는 눈은 없죠. 근데 눈은 없는데도 저는 완전 세심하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laughs> 조심하지 않으면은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번 여기에서 있었을 때 친구랑 우리는 많이 걱정했습니다. 왜냐하면 겨울 때는 여기는 눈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돌 볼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도 하고 무섭고 우리는 그냥 끝까지 할 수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근데 오늘은 다행이다. 다 볼 수 있고 새도 있고요. 그래서 괜찮은데 <laughs> 근데 오늘도 저는 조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저는 잘 기억합니다. 여기는 여기 정도로 얼음 많이 있는 바람에 저희 친구는 저기까지 넘어쳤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는 산책하는 동안 안문 두 번째도 찾았습니다. 여기 저기 있는데 그 지난 안문보다는 상태가 덜 좋습니다.
조금만 더 있다가 내려갈까 슬슬?
네, 여기는 볼 수 있는데 숲도 많고 잔디도 많습니다.
그럼 내려가면 6시네. 그리고
근데 여기도 완전 아름답네요. 여러분, 산책 거의 다 끝났는데 근데 이런 풍경이 생겼습니다. 완전 아름답고 내 생각에는 마지막 주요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 보이면 그 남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실수를 하지 않으면 네, 맞습니다. 그 생각에 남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긴 풍경이 완전 아름답네요. 진짜요. 숲도 있고요. 그리고 요새 모습도 엄청 아름답고 진짜요. 여기는 옛날에 저는 여행 시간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 옛날 그 전통, 완전 전통 요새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산책 끝나면서 이런 건물 봤습니다. 진짜요. 소나무로 분위기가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완전 예쁩니다. 와. 저는 오늘은 여러분 여기 안에서 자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피곤해 가지고 잠이 도 부족해 가지고 여기서 자보겠습니다. 조용할 뿐 아니라 사람들도 별로 없어 가지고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충주에서 오면은 충청북도에서 구경하고 싶으면 여기서 상당산성에서 구경하기가 가는 게 그냥 갈만하네요. 네, 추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보면 맛있는 식당도 많고요. 여기서 그 특별한 치킨 요리 한다고 하던데요. 저는 저기서 한번 가본 적이 없는데 나중에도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좀 급한 바람에 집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완전 평화롭네요. 여러분, 저는 엄청 피곤할 뿐만 아니라 <laughs> 좀 땀이 너무 나는데, 근데 아무래도 산책 다 끝나고 그리고 오늘은 저는 엄청 아름답고 예쁜 장소를 많이 볼 수 있어서 완전 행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완전 감사하고 다음에도 여행 같이 갑시다. 들어가자, 또 만나요.